안녕하십니까, 박사입니다. 트럼프 행정부가 중국에 대해 34%의 관세를 부과한다고 하자 중국도 보복에 나섰습니다. 2025년 4월 4일 중국 국무원 관세위원회는 공고를 내고 미국에서 수입되는 모든 상품에 34%의 관세를 부과한다고 밝혔습니다. 중국 재정부와 해관은 또 구체적인 대미 보복 조치도 내놨습니다. 이를 중국어로는 組合拳이라고 표현하는데 미국의 급소를 때리는 여러 펀치를 날렸습니다. 미국 기업 한 곳으로부터의 수수, 세 곳으로부터의 가금류 뼈가루, 두 곳으로부터의 가금류 제품 수입을 중단하기로 했습니다. 또 Skydio를 포함한 11개 미국 기업을 신뢰할 수 없는 기업 목록에 추가했습니다. 또 High Point Aerospace를 포함한 16개 미국 기업을 수출 통제 목록에 추가했습니다. 그리고 미국과 인도에서 수입된 의료용 CT 튜브에 대한 반덤핑 조사를 시작하기로 했습니다. 이는 중국 시장의 78%를 독점하고 있는 GE 헬스케어를 타깃으로 한 것인데 국산으로 대체하기 위한 전략적 공간을 조성하기 위한 것입니다. 중국은 또 사마륨, 가돌리늄, 테르븀, 디스프로슘, 루테튬, 스칸듐, 이트륨 등 7개 종류의 희토류 품목에 대한 수출 통제 조치도 시행하기로 했습니다. 희토류 통제는 미국으로서는 가장 아픈 부분입니다. 첨단 무기와 제품에 들어가는 전략 물자로 트럼프 행정부는 희토류 확보에 사활을 걸고 있습니다. 그런데 전 세계에서 중국만큼 가성비 있게 희토류를 채굴하는 나라는 없습니다. 중국은 다른 데서 열심히 희토류를 찾아봐라. 쉽지 않을 텐데 하고 미국을 조롱하고 있습니다. 중국의 양롱원이라는 학자는 트럼프의 개혁이 청나라 광서제의 무술변법을 생각하게 한다면서 비웃고 있습니다. 트럼프가 개혁이란 이름으로 판을 흔들고 있지만 제발등 찍기의 자해행위라는 것입니다. 트럼프의 미친 듯한 정책이 발표되자 미 증시는 미증유의 재난을 맞았습니다. S&P 500에서만 2조 5천억 달러가 증발했습니다. 관세전을 벌여 일자리를 창출한다는 게 트럼프의 복안인데 이마저도 쉽지 않습니다. 이를테면 미국의 자동차 메이커들은 인플레이션으로 인해 차가 안 팔려 일자리가 줄게 되는 사태를 우려하고 있습니다. 앞서 S&P 500에서만 2조 5천억 달러가 증발했다고 했는데 미 증시 전체로는 이틀 동안 5조 달러가 증발했습니다.
트럼프는 연준에 대해 이자율을 내리라고 촉구했지만 파월 의장은 말을 안 듣고 있습니다. 그런데 미 증시 폭락은 미국인의 생활과는 직접 관계가 없습니다. 미국 주식의 94%는 8% 부자가 소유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트럼프의 관세 공격으로 미국의 동맹들이 화난 가운데 중국은 웃고 있습니다. 전 세계 증시가 폭락했지만 중국의 상하이 선전지수는 굳건했습니다. 지금 미국에서는 대공황이 우려되면서 물건 사재기도 발생하고 있습니다. 특히 해외에서 생산되는 애플 모바일폰의 가격 상승이 예고되면서 애플 16 프로맥스를 줄 서서 사고 있습니다. 한편 타이완에서는 트럼프의 관세 전쟁에 맞서고 있는 중국을 응원하는 여론이 압도적으로 높습니다. 그리고 미국의 찍소리 못하는 민진당 정권을 비난하는 목소리가 높습니다. 타이완인들은 TSMC를 통째로 가져다 바치고도 30%가 넘는 관세를 두들겨 맞고 있는 데 대해 라이칭더 총통이 책임을 지라고 성토하고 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윤석열의 파면 소식은 전 세계에서도 빅뉴스였습니다. 특히 타이완은 라이칭더의 하는 짓이 윤석열과 비슷한 점이 많기 때문에 관심이 높았습니다. 타이완의 CTI는 청와대의 저주를 피해 관저를 옮긴 윤석열의 말로는 더 처참하다고 보도했습니다. 이 매체는 이번에 챗GPT가 파면 가능성을 90%로 예측했다고 전했습니다. 내란의 증거와 법관 8명의 정성향, 과거 사례를 토대로 이런 예측을 했습니다. CTI는 소위 청와대 저주라는 것도 설명했습니다. 13명의 역대 대통령이 모두 끝이 안 좋았다고 했습니다. 박근혜, 윤석열이 탄핵을 당했고 노무현은 스스로 목숨을 끊었습니다. 박정희는 암살당했고 전두환, 노태우, 이명박은 감옥에 갇혔습니다. 이승만, 윤보선, 최규하는 시위와 정변에 무너졌고 김대중, 김영삼, 문재인의 자녀들은 부패 스캔들에 휘말렸다고 소개했습니다. 모두 청와대 풍수 때문이라는 말들이 있었는데 용산으로 옮긴 윤석열도 저주를 피해가지 못했다고 했습니다. 이 매체는 또 윤석열이 미신에 심취했다고도 전했습니다. 김건희가 무속의 도사를 초빙해 진영에 합류하도록 했고 토론회에 윤석열이 손바닥에 왕자를 그리고 나온 에피소드도 전했습니다. 그리고 윤석열은 박근혜와 달리 내란죄와 직권남용, 사법 절차 방해 혐의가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그리고 4월에 형사재판이 시작되면 내란죄로 사형이나 종신형에 처해질 수 있다고 전했습니다.
윤석열의 파면이 확정됨에 따라 한국에서는 60일 이내에 대선이 치러질 것이라면서 정권 교체를 희망하는 여론이 51%, 국민의힘 지지 여론이 33%라고 전했습니다. CTI는 현재로선 큰 이변이 없는 한 이재명이 차기 대통령이 될 것으로 전망했습니다. 이번 방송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